도시공원 개발을 둘러싸고 청주에서 주민 간 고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을 경험했다는 충북 학생들의 응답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전 세계 한인 여성 리더들이 모이는 세계대회가 청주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교통비에 해외 연수비까지 지역 대학생들을 위한 지원 정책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충북 학생들이 느끼는 학교 폭력 체감도가 오히려 늘었습니다. 전국 평균보다도 높은데요. 충청북도 교육청이 생활지도 변호사 배치 확대 등 강화된 학교폭력 예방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재욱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제천에서 개학을 앞둔 여고생이 집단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투신해 숨졌고 청주에선 집단 폭행으로 중고생 10명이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충북도교육청이 지난 4월 한 달간 도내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전체 학생 12만 9천여 명을 대상으로 지난해 2학기부터의 학교 폭력을 조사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응답한 학생 11만 8천여 명 가운데 1.8%인 2천여 명이 학교 폭력을 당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1년 전 조사 때보다 0.6%포인트, 전국 평균보다 0.2%포인트 높았습니다.
학교 폭력에 대한 교육을 계속 강화하다 보니까 사소한 다툼이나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이렇게 다 학교 폭력으로 봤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고.
충청북도 교육청은 강화된 대책을 내놨습니다. 내년부터 학교폭력 예방교육 운영학교를 도내 모든 학교로 확대 운영하고 생활지도 전문 장학사와 변호사 배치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사회적인 문제, 가정적인 문제 또는 어떤 전체적인 성장 과정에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서 저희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충북경찰도 학교폭력 발생 건수 등을 기준으로 초중고교를 분류한 뒤 범죄 우려가 높은 60여 곳에 대한 집중관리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상대적으로 소외된 지역 대학생들을 위한 지원 정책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교통비 할인 추진에 이어 방학 동안 해외 연수비도 지원하고 있는데 단순한 여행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 지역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광고홍보학과에 재학 중인 대학교 4학년의 최환선 학생. 지난 6월 친구들과 함께 영국 런던으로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14박 15일의 일정 동안 눈에 띈 건 지역과 대학의 연계 프로그램. 학생들이 시내 곳곳에서 여는 전시와 방송 등에 주민들이 참여하고 대표 축제 또한 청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런던에 있는 대학 같은 경우는 다른 그 과나 아니면 뭐 예술 분야 몇 가지 과가 합쳐져서 시내에서 이제 그런 활동을 진행을 하는데 아니면 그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전공 중심의 여행 일정을 짠 한의학과 학생들도 마찬가지. 네덜란드와 노르웨이 등 복지 정책으로 유명한 나라를 찾아 교민과 대학 관계자 등을 직접 만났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생소한 화상진료와 주치의 제도 등이 정착된 모습에 지방의 현실과 의료 서비스에 대한 고민은 자연스레 이어졌습니다.
제천시가 지금 초고령화 사회를 앞두고 있는데 해외 선진 사례들을 많이 배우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같은 해외 연수 비용은 모두 제천시와 학교가 부담합니다. 지난 2017년부터 시작된 해외 배낭연수 프로그램으로 지금까지 모두 290명의 학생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지역적 한계와 편견을 넘어 스스로 견문을 넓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지만 단순 관광에 그치지 않도록 지역에 적용할 만한 정책을 찾아오는 과제를 냈습니다.
학생들에게 문화활동 기회도 부여하고 자기 성찰의 기회를 다시 한번 제공한다는 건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좋은 제안사항들이 있으면 관련 부서와 협의를 통해서 시책에 적극 반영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높은 만족도에 내년에도 비용 지원은 이어질 예정. 인재 유출을 막기 위한 지자체와 대학의 협력 속에 지역에서도 충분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쌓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내년 총선을 지휘할 자유한국당 충북도당 위원장에 정우택 국회의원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충북 당협위원장들과 기초의원들의 추대를 받은 정우택 의원은 충북도당 위원장 후보로 단독 입후보해 도당 운영위원회 선출과 중앙당 의결만 남았습니다. 이에 따라 충북에서 내년 총선을 지휘할 사령탑으로 더불어민주당에선 변재일, 자유한국당에선 정우택, 두 사선 의원의 관록 대결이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무소속인 이상훈 단양군 의원이 자유한국당에 입당했습니다. 초선의 이상훈 군의원은 한국당과 함께 최선을 다해 단양의 미래를 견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의 한국당 입당으로 단양군의회 의석 분포는 민주당 4석, 한국당 3석으로 조정됐습니다.
전 세계 한인 여성 리더들이 모이는 세계대회가 올해는 청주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오는 29일까지 열리는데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주역으로 한인 여성들의 역할론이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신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 세계 한인 여성 리더들이 교류하고 소통하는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19번째 대회. 국내는 물론 해외 29개 나라에서 500여 명의 한인 여성 리더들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올해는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성장 동력으로서 여성의 역할이 화두였습니다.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대회가 성평등한 미래 100주년을 위한 100년을 위한 한인 여성의 역할을 모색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조 강연자로 나선 영킴 전 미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은 내년 연방 하원 의원에 도전하는 자신의 사례를 소개하며 한인 여성들의 DNA에 도전 정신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적인 안목을 갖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느 나라에 있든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어떤 분야에서 우리가 프로페셔널 일을 하고 있든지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거기에서 성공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모국인 한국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개최지인 청주는 프랑스 국립도서관 서고에서 직지를 찾아내 금속활자 강국임을 세계에 알린 고 박병선 박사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풀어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지역에서는 유리천장을 뚫고 세계 정상에 우뚝 선 한인 여성들과의 교류를 통해 동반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
도시공원 개발을 둘러싸고 청주에서는 마을 주민들 사이에 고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정 입장의 플래카드 게시를 두고 한쪽이 훼손하면 반대쪽이 고소한 뒤 도발하듯 다시 내걸면서 긴장이 팽팽한데요. 무려 60번째 플래카드가 또 내걸렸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내년 도심공원 일몰제 시행을 앞두고 민간개발 찬반 논란이 팽팽한 청주 도심의 매봉산. 등산로 입구에 내걸렸던 플래카드 여러 장이 각종 낙서로 뒤덮였습니다. 특정 입장을 지지하는 문구 주변에 누군가 민망한 욕설을 써놓기도 했습니다. 예리한 도구에 의해 절반이 찢기는가 하면 통째로 사라진 것도 한둘이 아닙니다. 올해 초부터 한 주민이 사비로 내걸었다, 훼손됐다고 주장하는 플래카드가 모두 58장. 이 과정에서 재물 손괴나 절도 등으로 행위자를 고소한 것도 20건에 이릅니다.
가슴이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그 칼질 당하는 현수막을 보면서. 그래서 그 이후에 아, 이건 용서는 사치다. 이분을 만약에 어떤 분인지 찾으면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플래카드가 사라진 똑같은 지점에 다시 2장, 60번째 플래카드를 다시 붙입니다.
개인적인 철학과 유불리 등에 따라 특히 찬반이 첨예한 대상지 주변 마을이라 곧 21번째 고소가 불보듯 뻔합니다.
꺼냈다가 난리 나요. 여기 다섯 여섯 명씩 맨날 못 해가지고 막 뭐라 그러거든. 그럼 우리는 왜 저럴까 이러면 이제 시비 걸지 사람들. <laughs>
주민 간 법적 문제로 번지는 이 갈등은 석 달 동안 운영하기로 한 청주시 민간 거버넌스에서 집중 논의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충북도 의회가 충청북도가 제출한 2회 추가 경정 예산안 5조 3,445억 원 가운데 1억 6천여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도의회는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세계 무예마스터십위원회 지원비 1억 2천여만 원을 비롯해 장애인 복지시설 공기정화장치 설치비, 바이오 산학융합 정책포럼 운영비 등 3건에 대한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도의회는 삭감 예산 가운데 국비를 제외한 1억 4천여만 원을 내부 유보금으로 조정했습니다. 충주시가 2회 추경 예산으로 1회 추경보다 1,100여억 원이 증가한 1조 2,254억 원을 2회 추경 예산으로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에는 노후 상수도관 교체비로 54억, 재해 위험시설 정비비로 32억 원 등이 편성됐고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숲 조성과 수소 전기차 보급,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 충주휴게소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 설치 등도 반영됐습니다. 제2번 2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다음 달 열리는 충주시의회 임시회의에서 최종 확정됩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이 충주 세계무예마스터십 주민동원계획 철회를 충청북도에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세 차례에 걸친 면담과 기자회견에도 충청북도는 묵묵부답이라며 동원계획을 철회하고 공무원 압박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충청북도는 지난 1일 성공 개최를 위한 협조 요청일 뿐 강제성은 없다며 무료 관람이 가능하고 공무원도 출장 형태로 다녀갈 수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충주의 한 토석 채취장에서 50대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오늘 오후 4시쯤 충주시 수안보면의 한 토석 채취장에서 골재 파쇄기를 정비하던 56살 A모 씨가 쓰러진 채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파쇄기에서 떨어진 철제 부품에 머리를 맞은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옛 연인이 몰던 차를 들이받아 사고를 낸 뒤 납치한 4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음성경찰서는 오늘 새벽 1시쯤 음성의 한 도로에서 옛 연인의 차를 들이받아 세운 뒤 흉기로 위협해 옛 연인을 납치한 40대 남성을 신고를 받고 추적해 체포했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